하루 십 분 산책을 하라. 하루 한 번은 왕이 되어보라. 옛날의 왕들은 어디서나 막힘없이 뒷짐을 지고 다녔다. 신하들은 왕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왕이 고개를 들라라는 명령을 내린 후에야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들 수 있었다. 그 누구도 왕 앞에서는 뒷짐을 질 수 없었다. 이와 같이 현대에서도 회사와 같은 단체에서 사람들이 둥글게 모여 환담을 나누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면 누가 윗사람이고 아랫사람인지 금세 파악할 수 있다. 바로 뒷짐진 사람이 누구인지 보는 것이다. 대체로 가슴을 편 채 뒷짐을 지고 말하는 사람이 윗사람이고 양손을 앞으로 모은 채 어깨를 움츠리고 뒷짐진 사람의 말을 다소곳이 듣는 사람이 아랫사람이다. 왕처럼 뒷짐을 지고 여유롭게 걸어보라는 것은 위의 상황처럼 여러 사람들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하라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고 이런 자리에서 머리를 조아리라는 뜻도 아니다. 평상시 산책을 하거나 혼자서 어디를 갈 때 의도적으로 뒷짐을 지고 가슴을 쫙 펴서 여유를 가지고 걸어보라는 뜻이다. 지금까지 앞으로만 향해 있던 당신의 무게중심을 뒤로 보내보라. 가슴을 펴고 먼 곳을 바라보면서 걸어보라. 천둥번개가 쳐도 흔들리지 않겠다는 느긋한 마음으로 산책해 보라. 지나가는 사람들은 신하들이고 자신은 모든 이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왕이라 생각하며 뒷짐지고 천천히 걸어보라. 마음의 여유와 함께 세상을 향한 시선이 달라질 것이다. 뒷짐지고 걸으면 건강해진다. 중노년이 되면 허리 건강에 적신호가 오기 시작한다. 그러나 요즘은 스마트한 세상 때문에 그 연령대가 점점 낮아져 허리 디스크는 더 이상 중노년만의 질환이 아니다. 허리가 무너지면 도미노처럼 무릎, 목, 어깨 등의 부위도 위험해진다. 그뿐만이 아니다. 위장이나 폐에도 압박을 가해서 소화기능까지 저하되기 때문에 몹시 위험하다. 조선시대 선비들은 골방에서 하루 종일 양반다리로 앉아서 글을 읽었다. 품위를 지키기 위해 급해도 뛰어다니지 않았다. 그럼에도 이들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뒷짐을 지고 걷는 자세 덕분이었다.
선비들은 글을 읽다가도 종종 골방에서 나와 뒷짐을 지고 고개를 들어 산과 하늘을 바라보며 한가롭게 동네를 한 바퀴 돌았다. 뒷짐만 져도 병이 낫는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뒷짐 짓는 자세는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 우선 뒷짐을 지면 가슴이 펴진다. 가슴이 펴지면 심호흡하는 자세가 되어 숨쉬기가 편해진다. 더불어 목과 허리가 바르게 세워진다. 뒷짐을 지고 허리를 쭉 펴면 앉아서 공부하느라고 휘어진 척추와 긴장되었던 근육이 제자리를 잡게 된다. 옛날 사람들이 하루 종일 골방에서 양반다리로 앉아 글을 읽었듯이 요즘 사람들은 문서를 작성하거나 게임을 하느라 컴퓨터 앞에서 몇 시간 동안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고 앉아있다. 또한 스마트폰을 보느라 한참 동안 고개를 숙이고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 시력이 저하되고 팔과 다리가 결리며 일부는 허리디스크 등으로 고통받는다. 이런 고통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옛날 선비들이 했던 것처럼 뒷짐을 지고 멀리 하늘과 산을 바라보는 것이다. 일하는 도중에 의식적으로 허리를 쭉 펴고 뒷짐을 지고서 먼 곳을 응시해 보라. 척추교정 등으로 돈을 들이지 않고도 건강하고 반듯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뒷짐은 여유를 가지려는 것이다. 뒷짐을 지다라는 말은 관용구로 어떤 일에 자신은 상관없는 것처럼 구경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쓰인다. 우리는 흔히 뒷짐을 지고 있다고 하면 수수방관하는 사람, 게으른 사람, 거만한 사람을 연상한다. 하지만 뒷짐을 지고 걸으라는 말은 거드름을 피우거나 방관하는 부정적인 사람이 되라는 의미가 아니다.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잠시 여유를 가져보라는 뜻이다. 생존 경쟁의 사회에 쫓겨 주위는 살펴보지 않고 앞으로만 달려가는 현실에서 잠시 비켜나 여유를 가져보라는 것이다. 특히 당신이 소심한 성격으로 인해 평소에 어깨를 움츠리고 다니는 사람이라면 의도적으로 가슴을 편 채로 뒷짐지고 걸어보는 습관을 가져보라. 이 세상의 주인공인 당신이 어깨를 움츠리고 살 수는 없지 않은가.
성격이 조급해 여유를 가지지 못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다. 앞만 보고 달려가느라 자신도 모르게 상처를 입었거나 소심함과 조급함으로 인해 손해를 보게 되었다면 잠시나마 왕처럼 뒷짐을 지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해 보라. 억지로라도 여유를 가져보라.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여유를 가진 모습으로 변모할 것이다. 그리고 그 여유가 당신의 몸과 마음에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것이다. 나는 강의할 때 수강생들의 반응이 없어 조급한 마음이 들면 일단 뒷짐을 진다. 그리고 강의실을 쭉 둘러보며 편하지 않게 심호흡을 한다. 이 방법은 무협소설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상대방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암암리에 몸 안의 기를 돌리고 호흡을 조절하는 것과 유사한 방법이다. 이렇게 하면 호흡이 편해지고 자신감도 생긴다. 가장 편한 자세로 느긋하게 걸어라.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뒷짐을 지어보라. 저절로 가슴이 쭉 펴질 것이다. 그 자세를 유지하면서 고개를 들고 시선을 먼 곳을 바라보라. 그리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앞으로 나아가보라. 팔자 걸음도 좋다. 어떤 걸음걸이라도 상관하지 말고 자신이 가장 편한 자세, 가장 느긋한 속도로 걸어보라. 낮이라면 밖으로 나와 온몸으로 햇볕을 받으며 편한 자세로 천천히 걸어보라. 밝은 곳으로 나오면 햇볕의 위력에 소심함과 조급증이 스스로 물러간다. 더욱이 우리 몸에 필수적인 비타민 D도 무제한으로 취할 수 있다. 공장이나 사무실 등 하루 종일 실내에 근무하는 사람이라면 점심시간에는 반드시 실외로 나와 십 분 정도는 걸어라. 소화도 잘 되고 기분도 좋아질 것이다. 밤이라면 퇴근하는 길에 뒷짐을 지고 편한 자세로 느긋하게 걸어보라. 출근처럼 정해진 도착 시간이 없기에 마음도 편하다. 이런 여유로움이 하루 종일 일하느라 긴장되었던 근육들을 풀어준다.
하늘이 맑으면 잠시 그 자리에 멈춰서서 고개를 들고 하늘에 별이 보이는지 찾아보라. 눈앞에 컴퓨터 화면만 보느라 혹은 제품을 만드느라 혹사당했던 당신의 두 눈이 밤하늘의 별을 보며 그 기능을 온전히 회복할 것이다. 출근 시간에는 바쁘게 걸어가느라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지만 뒷짐지고 여유롭게 걷는 퇴근길에서는 아침에 보지 못했던 많은 것들이 보일 것이다. 더 작을수록 더 좋다. 다음은 내 고객들에게 추천하고 내 스스로에게도 지속적으로 적용하는 훈련 기술이다. 혼자 연습을 해도 좋지만 사람들 대부분은 믿을 만한 파트너와 함께 했을 때 좀 더 효과가 좋았다. 먼저 작고 점진적인 방법을 통해 손쉽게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여겨지는 것을 결정한다. 그런 다음 작은 질문 던지기 전략을 적용해 어떻게 첫 발을 뗄지 결정하는 것이다. 건강을 선택했다면 파트너에게 아래 질문을 던져 달라고 하라. 건강의 질을 높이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작고 사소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 대개 몸무게 줄이기나 자주 운동하기와 같은 대답이 먼저 나올 것이다. 좋은 출발이지만 정확히 작은 방법은 아니다. 이는 스몰 스텝 전략이 아니라 혁신에 가깝다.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매달리고 달리기와 같은 것을 실천하지만 대개 실패하지 않는가. 자, 진짜 작고 아주 사소해 보이는 방법을 찾아야 할 시간이다. 당신이 답을 찾을 수 있도록 파트너가 도와줄 순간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방법은 스스로는 충분히 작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내가 맹렬히 저항할 수 있을 만큼 큰 방법이다. 여기엔 크고 대담한 행동이 요구된다. 작고 사소한 방법은 너무 쉬워서 당신이 매일 해낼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 파트너는 당신이 진짜 작고 사소한 방법을 떠올릴 때까지 다시 질문을 반복해야 한다. 건강의 질을 높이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작고 사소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
가능한 답변으로 덜 먹기가 있을 것 같다. 다시 시도하자. 이런 식의 모호한 답은 실제로 하기도 어렵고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것도 어렵다. 건강의 질을 높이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작고 사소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 초콜릿, 과자, 빵 등등 먹지 않기. 구체적인 답변이 나왔지만 이 역시 너무 큰 방법이다. 초콜릿 먹지 않기가 그렇게 쉽다면 다이어트 산업은 모두 사양길에 접어들었을 것이다. 건강의 질을 높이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작고 사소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 초콜릿 덜 먹기. 많이 가까워졌지만 아직 멀었다. 이런 질문을 반복해서 들으면 내가 이리저리 궁리해서 마침내 창의적인 답을 내놓는다는 것을 기억하자. 건강의 질을 높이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작고 사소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 초콜릿을 먹기는 하되 한 조각 떼어놓고 먹기. 바로 이거다. 이것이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눈은 초콜릿 전부를 먹고 싶어 하지만 뇌는 먹기 전에 미리 떼어놓는 것을 배우기 시작한다. 먹다가 마지막 한 입을 버리는 방법은 아주 어렵다. 이 방법은 충분히 작고 사소한 것이라 내일 해가 떠오르는 것만큼 분명히 해낼 수 있다. 스몰 스텝 전략을 이해하기 위해 사이가 벌어진 부모와 화해하겠다는 목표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성대한 파티를 열어 초대한다면 양쪽 모두 불편할 것이다. 대신에 저녁 식사를 함께 하거나 전화로 먼저 얘기를 거는 방법은 어떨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최고로 좋은 방법은 내가 시도하기 어려운 것이 무엇이든 간에 이 정도쯤은 할 수 있어라는 답이 나오는 것이다. 그 첫걸음은 부모의 긍정적인 면에 대해 하루 일 분 정도 생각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 부모가 권위적이고 엄격한 경우라면 부모님의 불안거리나 두려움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는 것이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이처럼 스몰 스텝의 시작은 아주 작아야 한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다. 첫 단계를 즐겁게 해낼 수 있었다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
첫 단계를 아무런 고생 없이 거의 자동적으로 해냈다면 준비가 된 것이다. 위에 언급한 절차를 사용해 두 번째 단계에서는 무엇을 할지 결정해야 한다. 무엇이 되었든 내가 분명히 해낼 수 있는 일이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다음 단계와 그 다음 단계를 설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야 거부감을 극복할 수 있고 또 속도도 붙을 수 있다. 실행하기 두렵거나 자꾸 핑곗거리가 생긴다면 다시 되돌아가서 해낼 수 있는 작고 쉬운 방법을 찾아야 한다. 커다란 행복은 작은 기쁨에서 시작된다. 변화를 계획하고 있는데 일상이 너무 지루하고 여유도 없고 갇혀있는 것만 같다면 주위를 둘러보고 숨어있는 작은 기쁨의 순간들을 찾아야 한다. 건강한 습관을 들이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잘 먹고 운동하는 것을 흥분과 자부심의 원천으로 바꿀 수 있었던 사람이다. 고객들이 오히려 나를 가르칠 때가 있다. 다른 목표를 이루려고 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다. 날씬한 몸매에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만, 결혼 생활이 즐겁고 활기차야만, 먹고 싶은 음식을 돈 걱정하지 않고 먹을 수 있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 변화의 순간이 가져오는 즐거움에 집중해야 한다. 아무리 힘겹고 어려운 삶 속에서도 우리들 대부분은 적어도 즐거웠던 순간 하나 정도는 떠올릴 수 있다. 글쎄 오늘 걷다 보니 우리 동네 정말 예쁘더라고 말할 수도 있고, 오늘 사과를 먹는데 우리 삼촌과수원에서 일하던 게 떠오르더군. 그때 정말 재미있었는데 라고 말할 수도 있다. 작은 순간을 알아보려면 호기심과 열린 마음이 있어야 한다. 이 두 가지 능력을 배양하면 자기 내부에 잠재된 창의력을 인식할 수 있는 힘도 커진다. 감정적으로 흥분되는 상황에서도 열린 마음과 장난기를 유지하면서 다음 사 단계를 따라해보자. 일. 낙태, 총기 규제, 학교 급식처럼 정치, 사회적 이슈에 있어 당신과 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사람을 찾아라. 친구나 가족보다는 낯선 사람일수록 좋다. 옆자리 승객처럼 말이다.
이. 그 사람과 대화를 하되 당신은 오직 하나에만 집중하자. 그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그 타당성을 발견하는 것이다. 삼. 논쟁하지도 말고 설득하려고도 하지 말고 판단하려고도 하지 말라. 사. 그가 여유 있는 태도를 드러내며 점점 더 말이 많아진다면 당신은 성공한 것이다. 존 가트맨 박사가 워싱턴 대학 심리학과 교수로 재직할 당시 한 가지 실험을 했다. 실험을 지원한 커플들에게 특별히 제작된 아파트로 들어가 하루 동안 살게 했다. 아파트는 실험 참가자들의 자연스러운 행동과 대화를 관찰하기 위해 특별히 제작된 곳이었다. 민감한 영역이나 논쟁이 될 만한 문제에 대해 토론하면서 나타나는 생물학적 변화를 기록하기 위해 참가자들은 주기적으로 모니터에 접속을 해야 했다. 이 실험은 과학적으로 비전통적인 방식이었지만 결과만큼은 흥미로웠다. 실험을 토대로 가트맨 박사는 놀라운 결과를 발견했다. 어떤 커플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지 아니면 불행할지 사 년 안에 이혼을 할지 예견할 수 있었는데 그 정확도가 무려 구십삼 퍼센트에 달했다. 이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발견은 성공적인 관계를 이어가려면 하루를 기준으로 했을 때 긍정적인 상호관계와 부정적 상호관계의 비율이 오 대 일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긍정적 상호관계란 화려한 생일 파티를 열어주거나 꿈에 그리는 집을 사주거나 하는 것이 아니다. 아주 작은 몸짓 같은 것이다. 예를 들어 업무 중에 상대에게서 전화가 오더라도 짜증내지 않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전화를 받는다거나 하루 일과가 끝난 후 하루 동안 상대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 묻거나 약속 시간에 늦을 경우 미리 연락해서 친절하게 사정 설명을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낭만적인 휴가나 값비싼 선물이 아니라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사랑과 신뢰를 가리키는 진짜 신호가 된다. 또 이렇게 작은 것들이 바로 지속적인 관심과 보살핌을 의미하는 것이다. 상대방의 작은 면에 또 긍정적인 면에 관심을 기울이도록 하자. 결점을 찾아 비난하지 말고 해외여행이나 화려한 선물 같은 것을 기대하지 말고 그 사람의 작은 몸짓, 기분 좋은 목소리, 다정한 손길에서 고마움을 찾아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에서 저지르는 한 가지 실수가 있다. 상대가 어떤 행동을 해야 칭찬을 하는 것이다. 당신 정말 요리 잘하는데 울타리 선보는 솜씨가 보통이 아닌걸. 하지만 이처럼 뭔가 해줄 때만 칭찬을 받는다면 그것은 일종의 거래 관계나 다름없다. 어떤 행동이 없어도 매일 상대방의 성격이든 외모든 칭찬할 수 있는 순간을 찾아야 한다. 오늘 아침 당신 머리 모양이 참 예쁘네. 영화 보러 가면서 그렇게 들뜬 모습이 어찌나 귀엽던지. 이런 작고 소소한 곳에 관심을 기울인다면 상대는 자신이 밥을 해주기 때문이 아니라 또는 돈을 벌어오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의 인격체로서 사랑받는 느낌이 들 것이다.